PC와 스마트폰 여기 처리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로그인 했을 때 스마트폰에서, 예, PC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이렇게 메인 페이지가 뜨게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 그 메인 페이지가 여기도 있는데 이 메인 페이지의 작성과 그 다음에 비밀번호 변경, Logout, 그 다음에 여기 기기 등록을 하면은 여기 쭉 뜨게 되는데 요거는 다음에 설명드리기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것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난번에 그 프로그램을 하면서 여기 그 등록을 성공했을 때 여기 이메일로 보내고 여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메인 페이지 이쪽에 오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잠깐 설명드릴 거는 여기서 이쪽에서도 modal을 쓰게 되는데 이쪽에 스크립트와 그 다음에 이쪽에서 스타일을 계속 쓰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복사해 가지고 다시 여기서 쓰느니 여기 이 부분을 조금 수정을 했습니다. 좀 더 프로그램을 심플하게 하기 위해서 스크립트가 payload.script로 넘어오고 그 다음에 스타일은 message payload.style로 넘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전역 변수로 처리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역 변수인 flow로 선언을 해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payload style은 스타일로 정의했고 스크립트, payload.script는 스크립트로 전역 변수를 잡았습니다. 예, 여기 처리는 똑같고요. 계속 넘어가니까 똑같고 이쪽에서 우선은 요 부분은 나중에 필요한 거라 여기서 좀 생략하겠습니다. 기기가 등록돼 있으면 그것을 array로 가져오는 겁니다. 다음에 설명드리고 여기서부터 필요합니다. 메시지 받음, 요거는 그대로 받아오는 거니까 이쪽에서 이메일로 된 거를 저기 그 찾아가지고 array로 찾아가서 넘겨줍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서 message payload 이메일 이렇게 받은 것은 이쪽에서 그 넘어온 거를 그 계속 여기에 들어온 그 function을 그대로 받기 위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메시지 1에다 저장을 했고요. 그 다음에 메시지 메인, 여기 그 이쪽에서 이거 global set으로 했죠. 왜냐하면 여기서 그 HTML에 대한 모든 정보를 이쪽으로 넘어서 이쪽에 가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여기 전역 변수로 이렇게 해서 받은 다음에 이쪽에서 그 성질을 그대로 받은 거로 했습니다. 이렇게 저장했고 그 다음에 이렇게 get, global get에서 메시지에서 이렇게 넘겨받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do modal에서 메시지 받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do modal에서는 예, 먼저 modal의 정의가 있기 때문에 이쪽에서 그 버튼을 만들었습니다. 비밀번호 변경은 그 팝업 창으로 뜨는 do modal로 했고, 기기 등록도 여기 팝업 창으로 하는 modal로 했습니다. 그 다음에 버튼은 여기 그 Logout으로, logout일 때는 logout으로 바로 이렇게 가게 프로그램 했습니다. 그 다음에 비밀번호 변경에서는 여기 그 modal에서 들어오면은 비밀번호 변경은 여기 ID 0죠. 그래서 이쪽에서 그 받아 가지고 그대로 여기 그 패스워드 받아서 비밀번호 받아서 이쪽으로 그 password change act로 가게 됩니다. 이것이. 그 다음에 cancel 받고요. 그 다음에 ID 2, 두 번째는 예, 기기 등록하는 겁니다. 요거. 그래서 기기 등록하는 그 메시지들이 쭉 뜨게 했고요. 요거는 임의로 제가 차례대로 그 정했습니다. 삼상전류 측정 파워 스위치, 인체감지 스위치, 그 다음에 인체감지 스위치 또 이렇게 넣네요. 그래서 여기에는 그대로 넣게 했고, 그 다음에 등록할 거냐 삭제하는 거에 따라서 요거는 다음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그래서 지금은 여기 비밀번호 변경, 그 다음에 이쪽에서 Logout, 예, 이게 실행되게 했습니다. 비밀번호 변경은 password change act로 가고, 그 다음에 logout은 이쪽으로 logout으로 가게 해놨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그 리스트도 이거는 저기 기기 작동이니까 지금은 요거 안 씁니다. 이거 할 때 나열하는 거 그때 나오니까 그때 처리하기로 하고, 그 다음에 main HTML에서는 심플합니다. 예, payload style, 그 다음에 modal, 그 다음에 그 여기 pay list, 요거는 나중에 집어넣을 겁니다. 기기에다. 그 다음에 payload script 이렇게 넣어서 하면은 바로 이렇게 뜨게 됩니다. 그러면은 비밀번호를 눌렀을 때는 이렇게 뜨게 되는데, 내가 변경하고 싶은 그 여기 이름은 아이디는 그대로 넘어오기 때문에 비밀번호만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보겠습니다. instance에서 예, admin에 있고 멤버에 돼 있죠. 지금 내 정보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건 뭐 연습하다 생긴 겁니다. 여기 KDI 비밀번호 1번으로 설정되어 있는데 제가 2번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예, 비밀번호 변경 눌렀습니다. 예, 변경됐으니까 빠져나가야죠. 그래서 저절로 빠져나오게 돼 있고 한번 보겠습니다. 2번으로 변경되어 있는지 데이터가. 예, 2번으로 변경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로그인 해 보겠습니다. 다시 K 제 이메일을 가지고 2번으로 했으니까 2번 넣습니다. 예, 로그인 됐습니다. 그러면 요 비밀번호 변경, 그 다음에 Logout은 네, 그대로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기 KDI 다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2번. 예, 그러면은 이쪽에 가게 되니까 여기죠. Password Change Act, 여기가 비밀번호 변경이죠. 그래서 이것은 어떻게 처리했느냐? 이메일을 가지고 그 이메일에 돼 있는 거 지우고 다시 등록을 해버렸습니다. 이 비밀번호 가지고. 여기 이메일. 예. 요거는 이 부분은 여기서 온 게 데이터베이스를 넘어가지 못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넘기기 위해서 글로벌을 선언해 준 것이고, 그 다음에 쿠키에서 이메일, 쿠키에서 패스워드 가져오고, 그 다음에 여기 global set 잠깐 해줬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멤버에 가서 message operation delete many해서 여기 이메일, 이 이름으로, 이메일 이름으로 된 걸 모두 지워버립니다. 그리고 여기 데이터 처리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insert one, 예, 여기 글로벌로 이렇게 설정한 거, 이것이 넘어오지 않기 때문에, 이쪽으로 넘어오질 못하기 때문에 그럽니다. 그 쿠키가. 그래서 이쪽으로 와서 다시 이쪽으로 멤버에다가 insert해서 만들어 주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메시지를 받아서 이쪽에서 생성된 그 메시지 여기를 넘어오지 못하니까 이 전체 넘어온 페이지를 그대로 여기 글로벌로 해서 예, 받았습니다. Global get 예, message payload password change act 해서 이쪽에서 그 넘겨준 거를 예, 이렇게 넘겨줬죠. 이것을 그대로 여기서 받아가지고 예, 홈페이지를 여기 HTML로 해서 예, 바로 그 작업이 끝났으니까 여기서 이거는 그 스마트폰은 스마트폰의 폭에 맞게, 그 다음에 PC는 PC 폭에 맞게 그 조정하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여기 그 이쪽 그 로그인으로 다시 그냥 바로 delay 없이 0초, 1이면 1초, 2면 2초 후에 가죠. 여기 0초 걸려서 바로 로그인 쪽으로 보내버렸습니다. 그 다음에 Logout 하게 되면은 모든 쿠키를 지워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Logout으로 왔을 때는 clear cookie에서 여기 그 쿠키를 여기 cookie name을 받아서 모든 쿠키를 지워주고 그 다음에 빠져나가게 됩니다. 그 다음에 다시 로그인 페이지로 보내줘야죠. Logout이 됐으니까. 그래서 이와 같이 해서 패스워드 change 하는 방법과 여기 비밀번호 변경과 Logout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음에는 여기 기기 등록을 해서 기기를 등록하고 지우고 그렇게 해서 제가 등록한 것을 이쪽에 그 자동으로 띄우게 해서 HMI 자동으로 여기에 기기에 등록된 거는 제가 모니터링하고 제어를 할 수 있게끔 프로그램을 구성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비밀번호 변경, Logout을 설명드렸습니다. 마치겠습니다.